영상 시청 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종목 분석하는 곳이지 무당집이 아니란 걸 밝힙니다.
안녕하세요. 2월 23일 금요일 한화솔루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이 종목 쌍바닥짜리라고 종목을 한번 추천을 해봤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한화솔루션이 지금 앞전에 10월 31일 날 26,500원에 바닥을 한번 형성을 해줬고요. 지금 그 가격에 근접을 해 있었어요. 그리고 26,500원에 대략 매수벽이 한 15만 주 정도, 그러니까 금액으로 환산하면 대략 40억 정도 매수벽이 있었는데, 자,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손절 2% 내로 잡고 진입하실 분 한번 해보시라고. 쌍바닥 자리에서 보통 반등이 나온다고. 예상 반등은 10에서 15%까지도 생각을 한다. 금액 크신 분들도 상관은 없다. 시총이 5조라서. 그래서 좀 탄탄하고 무거우니까 뭐 베팅을 해볼 만하다 라고 말씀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26,500원 계속 찌르는데 결국 못 깨고 일단은 단기적으로 반등이 다시 나왔는데, 문제는 지금 현재 시간에서 보합이 아니라 상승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됐어요. 매수하신 분들의 평단을 건드리지는 않았는데 여기서 추세를 이렇게 전환해서 이제 올라가 줘야 될 것 같고, 이 종목이 지금 하락한 배경은 여기 작년 영업이익 6,045억, 전년비 37.4% 정도 하락. 이 실적이 안 좋아서 지금 계속 약세예요. 실적이 안 좋아서. 자, 그래서 어느 정도 떨어졌냐, 실적 발표에 이어서 지금 22일날 마이너스 11%까지 갔다가 10% 마감. 자, 여기도 마이너스 9%까지 갔다가 8% 마감. 자, 손절 라인은 진짜 그냥 타이트하게 26,400원, 450원. 여기 쌍바닥짜리 깨면은 그냥 일단 자르고 다시 올라가면 그때 잡으면 되니까 뭐 굳이 마이너스 2% 3%까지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급 상태를 한번 볼게요. 자, 거래대금은 오늘 1,700억 정도 터졌습니다. 이 종목 현재 시총은 4조 6,200억입니다. 자, 그리고 수급이 계속 이탈을 하고 있어요. 자, 수량으로 보시게 되면 외국인 이틀간 대략 120만 주 정도 이탈해왔고, 그 다음에 기관이 한 300만 주 정도, 이틀 동안 대략 500만 주 정도 이탈을 했고, 뭐 이거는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상당히 많이 나갔네요.
그래서 오히려 한 번 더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그냥 타이트하게 봅시다. 26,450원이나 400원 이탈하면은 그냥 짤없이 보내주세요. 종목은 방에 계속 올려드리니까 이거 뭐 약간 손실 봤다고 너무 막 상실감 가질 필요도 없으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올라가면 저는 단기적 기술적 반등으로 그래도 여기 자리에서 3만원은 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하락에 대한. 근데 지금 이 하락세가 진정이 된 건 아니거든요. 추세가 하락이에요. 상승할 만한 강한 봉이 떠야 되는데 하락에 대한 강한 봉이 뜬 것도 조금 단점이긴 한데, 저는 이 과대의 하락에 의한 좀 낙폭에 의한 반등, 기술적 반등을 좀 기대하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면은 또 손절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